안녕하세요, 밍키쉬입니다. 오늘은 기본템을 활용해서 입으면 좋은 겨울 코디 다섯 개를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바로 한번 보러 가실까요? Go go! 첫 번째 코디는 그레이 색상으로 상하의를 맞춘 다음 브라운 자켓으로 좀 포인트를 준 코디인데요. 제가 지난번 트렌드 설명했을 때 이번 시즌에는 상하의의 톤을 맞추는 그런 one color가 좀 특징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위에 입은 그레이색 니트는 이번 망고 세일에 제가 구입한 제품인데 위에가 피케 티셔츠처럼 오픈되는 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좀 클래식 한 느낌이 있다고 할까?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질감은 그렇게 큰 기대를 안 했는데 막상 딱 받아보니까 되게 부드럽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왠지 이번 겨울에 되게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자켓에다 코디하면 좀 활동성도 좋고 가벼워서 좋긴 한데요. 만약에 날씨가 좀 더 너무 추워져서 보온성이 필요하다 싶으면 이 위에 좀 밝은 색깔 코트를 함께 매치해주시는 것도 좋아요. 어, 저는 아이보리색 코트를 같이 매치하고 그 위에 베이지색 머플러를 함께 했는데 진하지 않은 그레이색 컬러랑 같이 매치해서 그런지 좀 뉴트럴 톤으로 예쁘게 코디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어, 신발 같은 경우도 블랙을 신을까 하다가 상하의를 다 그레이로 맞췄기 때문에 신발까지 그레이로 신으면 조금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해서 <laughs> 신발도 그레이색 앵클 부츠를 함께 매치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코디는 스커트가 포인트인데요. 어, 이 스커트 역시도 이제 망고 세일할 때 이번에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사진으로 볼 때도 너무 예뻤지만 실제로 딱 받아봤을 때 체크가 더 이쁘더라고요. 여기에 또 플리츠가 잡혀 있어서 저는 이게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 저 플리츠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laughs> 또 안 살 수가 없어가지고 딱 구입을 했는데 어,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블랙 색상의 베이직한 터틀넥을 함께 매치를 했고요. 여 위에다가 이제 진한 네이비색 코트를 입었습니다. 여기에다가 만약에 신발을 블랙을 신었으면 아마 좀 되게 평범한 looking이었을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브라운 색깔 부츠를 딱 매치하고 조금 코디를 완성도 있게 하기 위해서 부츠랑 완전 똑같은 색은 좀 너무 깔맞춤한 것 같아서 어, 조금 피했고요. 그거보다 약간 레드기가 도는 브라운에 미니백을 함께 매치를 했어요. 이거 이제 시몬 밀러라고 하는 이제 미국의 신진 디자이너 브랜드인데 물건이 많이 들어가지는 않는데 좀 부담 없이 가볍게 좀 코디를 할 수 있는 그런 미니백이라서 요즘에 진짜 제가 제일 잘 매는 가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함께 매치한 코트에 허리벨트가 있는데요. 이 허리벨트로 한 번 더 라인을 좀 잡아주면 확실히 좀 여성스러운 느낌도 살면서 밑에 부분만 스커트가 보이니까 이렇게 살짝 기장차 나는 그런 느낌도 예쁘고 완전 두꺼운 스타킹 있죠. 그런 거 신고 이 부츠 신고 이 스커트 신으면 치마 입었어도 절대 추운 거 모릅니다. 그냥 겨울에 청바지 하나 입는 것보다 훨씬 따뜻하다. 어, 이거는 밍키씨가 어, 보증합니다. <laughs> 약간 보온성도 잡으면서 스타일리시하게 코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음 코디는 제가 좀 색다르게 라이더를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사실 이 라이더 자켓도 진짜 기본템 중에 하나기는 해요. 근데 입는 사람은 계속 입는데 안 입는 사람은 또 아예 안 입는? 근데 이제 밍키씨는 겨울 되면 코트도 좋고 뭐 패딩도 좋고 다 좋은데 어, 이렇게 좀 속 안감이 누빔되어 있는 따뜻한 라이더를 입고 속 안을 좀 두툼한 니트를 함께 입는다거나 아니면 겉에 어, 이렇게 스웨터 같은 머플러로 좀 한 번 더 보온성을 주면 저는 한겨울에도 이렇게 입는 게 좀 괜찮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라이더 자켓은 좀 캐주얼한 아이템이긴 한데 저는 밑에 좀 하늘하늘거리는 샤틴에 플리츠 스커트를 함께 매치했습니다. 어, 이것도 망고세일 때 구한 제품인데요. 제가 사실 이번에 하의 종류를 되게 많이 샀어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 배가 아직 안 들어갔어. 그래서 살이 지금 쭉 빠졌는데 어, 이 늘어난 배는 들어갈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한 삼 개월은 지나야 배가 조금씩 들어간다고 하니까 일단은 갖고 있는 하의들이 좀 맞지 않아서 어, 이번 기회에 좀 큰 사이즈로, 지금 보여드리는 거 다 라지 사이즈예요. <laughs> 에라 모르겠다. 여기에 블랙 앵클 부츠를 신어도 예쁘겠지만 저는 그냥 조금 더 치마를 좀 하늘하늘하게 입었으니까 좀 캐주얼한 느낌을 맞춰주고 싶어서 그냥 블랙 컨버스를 신었습니다. 이렇게 입으니까 약간 꾸안꾸? 어, 좀 편안해 보이는 룩으로 연출하실 수 있고요. 약간 그레이랑 블랙의 무채색 톤이라서 저는 가방을 포인트로 줬습니다. 이 가방도 제가 작년에 어, 임신했을 때 뭔가 너무 소비가 하고 싶어가지고 여주 아울렛 가서 그냥 하나 get한 가방인데요. 버건디인데도 약간 버, 밝은 버건디 색깔이어가지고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좀 평범한 룩도 이 가방 하나 매면 조금 더 fancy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라이더 위에 걸친 이 스웨터형 머플러는 어, 막스마라 제품인데 어, 이것도 스페인 놀러 갔을 때 아울렛에 가서 되게 싸게 구입한 제품이에요. 어, 이것도 지금 보면은 끝에가 소매 부분처럼 이렇게 시보리형으로 돼 있거든요. 이렇게 두툼한 스웨터가 있으면 지금 제가 입은 것처럼 그냥 위에 툭 걸쳐가지고 입으셔도 어, 충분히 보온성도 up하고 약간 머플러 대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룩은 좀 제가 어려 보이려고 노력한 <laughs> 그런 룩인데요. 어, 요즘 이렇게 볼 캡에다가 캐주얼한 룩이 많이 보여가지고 밍키씨도 좀 한번 어려 보이고 싶어서. 그래서 포인트는 제가 자켓에다가 후드를 같이 매치를 했어요. 근데 확실히 후드 집업을 입으니까 좀 어려 보이는 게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어, 어려 보이고 싶어하는 사람은 누구다? 나이 든 사람이다. 그리고 제가 저번 트렌드 영상에서 어, 셀린에서 이번에 후드 집업을 이용해서 되게 fancy하고 트렌디한 룩을 연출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하나 구입을 해봤어요. 제가 나중에는 여기다가 약간 원피스도 한번 입어보고 싶고 어, 그건 제가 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약간 후드 집업 하나로 셀린 룩 따라잡기? <laughs> 위에는 베이지색 볼 캡을 이용해서 자켓이 브라운 색상이다 보니까 색상을 좀 맞춰줘서 통일감을 있게 해줬고요. 무난하게 그냥 청바지로 입었어요. 밑에를 조금 다른 걸 입어볼까 하다가 약간 청바지에 컨버스 이렇게 매치하는 게 좀 베이직해 보이고 예뻐 보이더라고요. 신발이 블랙 컨버스니까 가방도 약간 블랙 색깔 가죽으로 크로스백으로 멜 수 있게끔 조금 귀엽게 <laughs> 연출을 해봤습니다. 마지막 룩은 조거 팬츠를 이용해서 좀 dress up하는 그런 코디를 해봤는데요. 이 조거 팬츠는 발목으로 갈수록 얇아지는 형태의 바지를 뜻하는데요. 저는 트레이닝으로 된 조거 팬츠를 입었습니다. 제가 저번 트렌드 설명하는 영상에서 이런 트레이닝 바지에 위에 자켓을 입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라이더 자켓을 입는다거나 해서 좀 fancy하게 연출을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밍키씨도 처음엔 이 트레이닝 바지를 dress up해서 입기가 좀 어려웠는데 막상 또 입어보니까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좋은 거는 이렇게 입으니까 활동성이 굉장히 편해요. 일단 바지는 트레이닝 바지고 위에는 헐렁한 니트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겨울에 좀 놀러 간다거나 할 때 이렇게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포인트는 브라운색 부츠를 함께 매치를 한 건데 이 브라운색 부츠만 딱 입으면 되게 좀 전체적으로 동동 떠 보이는 <laughs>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부츠랑 아우터 색깔을 좀 베이지 색깔로 맞춰주고 따뜻한 느낌의 그레이색 이너로 상하의를 맞춰주니까 어 저거 뭐야 막 트레이닝 바지에다가 뭐 저렇게 입었어 이렇게 보다는 그냥 세련돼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 트레이닝 바지를 코디했을 때는 좀 저 자체도 의심이 좀 갔지만 <laughs> 막상 딱 해놓고 보니까 어, 마음에 드는 코디가 나왔습니다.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옷을 많이 입어보고 다양한 시도를 해봐야지 옷을 좀 잘 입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밍키씨도 이렇게도 입어보고 저렇게도 입어보고 좀 코디도 좀 다양하게 해보고 이러면서 어? 이것도 괜찮네? 저것도 괜찮네? 하면서 어, 많이 공부가 좀 되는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해서 기본템을 활용한 겨울 코디 다섯 개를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코디들은 컬러감도 그렇고 실루엣도 그렇고 따라하기 쉬운 코디들이라서 꼭 똑같은 아이템이 없어도 비슷비슷한 아이템들로 여러분들의 옷장에 있는 걸로 한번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으니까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밍키씨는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오키도키요. 안녕!